이 피맛의 느낌은 뭘까?
이거다. 야.
오빠, 오, 오빠 살 뜯었어요.
잠깐 까진 이 피맛의 느낌은 뭘까?
알고 앉았어, 알고 앉았어. 알고 앉았어. 알고 앉았어.
우와, 나 진짜 몰랐어.
아.
말했어.
아. 알고 앉았어.
여기서 보였어.
그 걸어오면서 다리가 보여.
나는 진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나는 항상 동훈이한테 배신당한다?
봤어.
항상.
아.
미션 시간 오 분 남았다고?
동훈이 형은 진짜 안 잡히겠다.
아니, 너무 금방 끝나겠는데?
하, 화이팅! 잘 숨어. 하야.
그런 거 하지 마시라고요.
게리 좀 일로 좀 불러줘요, 빨리. 게리 좀 불러줘요, 빨리, 게리.
아, 또 치사하게 그걸 일어나서 알려주냐고. 아이.
가서 안 알려준 게 다행이죠.
아, 얘.
넌 삼국지를 읽으면서 뭘 느끼니? 그렇게 배신하라고 그랬지, 삼국지에서?
국자가 내 국자구나.
아유, 정말.
<laughs> 저기 있네. 저 끝에 모서리에 보이죠? 저기 브이제이들이 많이 있을 리가 없는데. <laughs> 참나. 아, 이렇게 쉽게 찾네. 하하하하! 울어라! 자! 잡자!
이거 눈에 띄면 진짜 끝이야.
어, 끝이야.
뛴다, 뛴다. 동훈이 형 뛴다.
어? 어디야? 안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완전 숨었어요.
아직?
아, 어떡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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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이렇게 할까?
빨리빨리 해야 돼. 진짜, 진짜 빨리 해주셔야 돼.
최고의 짝꿍 하동훈 수지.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and just like the guy whose feet are
이거는 밑에 까는 거야.
his bed, seems to fit.
아니, 그건 아니지. 이거를 일단.
Those raindrops are falling
아, 너는 좀 조심해 좀 가져가. 아, 왜?
falling. So I just did me some talking to the sun.
야, 잘 자라.